요즘은 귤이 한창입니다. 새콤달콤 맛있는 감귤 귤청 해보겠습니다. 명품 제주 감귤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5kg이고요. 감귤이 탱글탱글하고 똘망똘망합니다. 껍질이 너무 물렁물렁하면은 귤이 맛이 없어요. 귤청은 귤 껍질째 사용합니다. 귤청 만드실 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동의보감에는 귤 껍질은 성질이 따뜻하며 맛은 쓰고 독이 없으며 가슴에 기가 뭉친 것을 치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열에 약하고 쉽게 파괴되는 비타민C를 안정시키고 기능을 촉진시켜 체내 노화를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를 예방해줍니다. 귤껍질은 알맹이보다 비타민C가 무려 4배가 많습니다. 귤껍질채 귤청을 만들어 섭취하시면 비타민C의 결핍을 막아주고 체내의 각종 질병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귤 껍질의 효능은 기관지 강화, 변비 해소, 간 기능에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 2수저, 목장갑을 끼고 귤 껍질을 뽀득뽀득 문질러줍니다. 귤 껍질에 묻어있는 이물질을 제거해줍니다. 목장갑을 끼고 하나하나 닦아줍니다. 귤 표면에 묻어있는 이물질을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귤이 뽀얗게 닦아졌습니다. 깔끔하게 닦아졌어요. 한두 번 정도 헹군 다음 식초물에 10분 정도 담가둡니다. 귤 알맹이보다 귤 껍질의 맛이 더 진해요. 귤 알맹이보다 귤 껍질에 더 많은 효능이 들어있습니다.
귤 꼭지는 떼어내줍니다. 쉽게 떼어낼 수가 있어요. 귤 껍질을 쓰레기로 버리면 귤 알맹이 반, 껍질 반입니다. 영양가 많은 껍질을 버리지 마시고 껍질째 사용해 보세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귤 껍질도 사용하시고 여기에 꿀팁, 더 맛있는 귤청 만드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귤청 만드실 때 귤만 하시지 마시고 저는 여기에 건조된 생강을 넣어줍니다. 압력솥에 넣고 취사를 눌러 익혀줍니다. 익혀준 다음 그리고 도깨비 방망이로 갈아줄 거예요. 생으로 갈면 곱게 갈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익힌 다음 갈게 되면 더 입자를 곱게 갈 수가 있습니다. 잘 익은 귤은 도깨비 방망이에 쉽게 갈릴 수가 있습니다. 솥에 넣고 직접 갈 수가 있어서 또 좋아요. 그릇을 따로 옮기지 않고요. 설탕 3컵 넣어줍니다. 처음부터 넣어주진 않고요. 다 갈은 다음 그 다음에 넣어줍니다. 먼저 귤청할 때는 생으로 갈았는데 지금처럼 곱게 갈리지는 않았습니다. 지금은 익힌 다음 갈으니 쉽고 곱게 갈 수가 있었습니다. 설탕은 나중에 이렇게 넣어주고요. 더 졸여줍니다. 원하는 농도만큼 졸여주시면 돼요. 전기밥솥에 하니 튀지가 않아서 좋습니다. 귤청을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꿀팁, 생강을 넣어주는 거예요. 생강을 처음부터 넣지 않고 다 된 다음 곱게 칼로 다져 넣습니다. 그러면 씹히는 맛도 있고요. 향도 좋고 또 처음부터 넣었을 때하고 나중에 넣었을 때 맛은 또 다릅니다. 씹히는 맛이 좋아요. 생강 입자를 크게 하지 않고 작게 칼로 다져 넣습니다.
귤청은 차로 드실 수도 있고요. 빵에 발라 드실 수도 있고 호떡 만들 때 호떡 소로 넣어보기도 하고요. 빵 소로 넣어봤는데 달달하고 생강의 맛이 향긋한 게 맛이 좋았습니다. 귤청 드시는 방법은 다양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리 몸에 좋은 귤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